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TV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요, 광주광역시 동구 학동에 위치한 무등산 아이파크입니다. 2017년 1월 입주를 시작해서 올해로 5년이 된 신축 아파트인데요. 전체 세대수 1410세대, 총 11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배정학교는 광주 학강초등학교가 배정되는 입지입니다. 오늘 보실 세대는 84 타입 세대인데요. 타워형 3bay 세대라서 거실의 개방감에 놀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넉넉한 채광과 전창으로 스며드는 무등산 view, 그리고 공간감에 한 번 더 놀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보실까요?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세대 내부인데요. 화이트톤의 인테리어와 조명이 조화롭죠? 타워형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개방감 아주 탁월합니다. 다이닝 룸과 아일랜드 테이블이 참 조화롭고요. 수납 공간도 충분하죠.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인데요. 공간감도 좋고 채광도 탁월합니다. 이 세대는 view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탁 트인 view 아주 좋습니다. 안방은 차분한 톤의 벽지를 사용해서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안방 욕실은 샤워부스 덕분에 건식으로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단지 내부는 공원처럼 조경이 되어 있어서 마치 공원에 놀러 온 듯한 느낌을 만들어주네요. 여러 종류의 수종을 사용해서 조경이 참 다채롭고요. 단지 내에 여러 가지 조형물들이 설치되어 있어서 꼭 조각공원에 놀러 온 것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주죠. 푸르름이 더해질 봄과 여름이 기대되는 정원의 모습입니다. 단지 내에 작은 연못이 있고요. 연못 주변으로 티하우스를 비롯해서 산책로가 마련되어 있어서 힐링 포인트가 되어주는 것 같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정원의 모습 어떠신가요? 저는 특히나 이 장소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 산책을 하다 보면 잠시 앉아서 쉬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때 티하우스에 앉아서 흐르는 물을 바라보고 있으면 저절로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동과 동 사이의 파란 하늘이 이제 봄을 알리는 것 같습니다. 봄이 되고 새싹이 파릇파릇하게 돋아나면 아이들이 뛰어나와 푸른 잔디밭에 앉아 노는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넓은 잔디밭의 모습은 언제나 기분 좋은 안정감을 주네요. 단지 곳곳에 멋진 조형물들이 자리 잡고 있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터도 단지 내에 두 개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의 조경이 참 근사하죠? 단지 중앙 선큰 가든을 통해서 내려가면 웨이트장을 비롯해서 작은 도서관과 같은 커뮤니티 센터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단지 외부로 나와봤는데요. 아파트 근린상가에 각종 프랜차이즈를 비롯해서 여러 종류의 점포들이 들어서 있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은행부터 편의점, 마트, 병의원, 카페까지 없는 게 없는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췄네요. 무등산 아이파크의 웅장한 문주의 모습이 아파트 단지의 규모를 유추할 수 있게 해줍니다. 초등학교는 학강초등학교가 배정이 되는데요. 단지로부터 걸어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도보 학세권에 해당하는 입지입니다. 아파트 바로 앞으로 광주를 대표하는 대학병원이 두 개나 자리 잡고 있죠. 왠지 모를 든든함이 느껴지네요. 무등산 아이파크는 지하철 두 개 노선이 지나가게 될 더블 역세권에 해당하는 단지이죠. 지하철 1호선 남광주역이 현재 운행 중에 있어서 참 편리합니다. 무등산 아이파크, 그야말로 넉넉한 세대수와 편리한 교통 여건, 그리고 공원화된 단지의 모습이 살고 싶은 마음이 드는 멋진 아파트다 라는 느낌을 주네요. 코로나로 인해 스트레스가 많은 요즘인데요. 다채로운 힐링 포인트로 가득한 무등산 아이파크에서 낭만적인 하루하루를 보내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드림하우스였습니다. 여러분이 찾고 계신 좋은 주택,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네, 여러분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소개하고 싶으신 아파트나 단독주택, 기타 여러가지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